인간의 자연 성비는 1대 1.2입니다. 천간은 남자로 10개, 지지는 여자로 12개입니다. 남자 10명 모두 자기 짝이 있습니다. 그 중에 능력 있는 자는 한 명의 첩을 둡니다. 그리고 나머지 9명은 마누라 외에 한 여자를 공동으로 사용합니다. 이 한 명이 주로 융업에 종사를 합니다. 피임을 하기 전에는 임신되는 대로 출산을 했으니 이 성비가 유지되었습니다. 그런데 피임약이 개발되니 여성들이 출산과 양육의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출산율은 저하되고 남아 선호 사상으로 성비의 불균형이 왔습니다. 이제 한 쌍의 부부가 1명도 낳지 않습니다. 자식 대신 동물을 키웁니다. 동물도 종류가 다양하니 취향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그런데 암수도 구별하여 키우려고 합니다. 하물며 인간이 한 명밖에 낳지 않는 자식은 아들, 딸을 구별하여 낳고 싶지 않을까요? 아들, 딸의 선택 임신이 동물의 암수를 가려서 키우는 것처럼 쉬우면 누구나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우리 국내의 의사는 선택임신 시술하면 불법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외국에서는 시술을 하며 수천만 원 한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쉬우나 서민은 먹고 살기도 어려우니 이거마저 어렵습니다. 천인지 귀족풍수 박인호가 같은 조건의 남녀가 같은 조건 연월에 임신하면 같은 성이 출생하는 법칙을 완성했습니다. 특별한 약물을 복용하거나 체질 개선 등은 없습니다. 다만 지정하는 달의 기간 내에 임신하면 됩니다.